아, 이 차는 어? 뭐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고 유튜브도 볼 수 있다는 그거? 와, 브라운 시트도 들어가 있고. 에? 이 밥통같이 생긴 건 뭐예요, 팀장님?
<laughs> 밥통이라니.
야, 이거 깜짝이야.
<laughs> 아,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이냐면 내 지인이 타던 차량인데 그분이 진짜 철벽 관리 하시거든.
어. 아, 지인 자동차. 철벽 관리요.
병적 관리라고 많이 어, 그리고 저 위쪽에 보이는 거 뭔지 알아?
병적 관리요.
이제 패밀리카로 이용을 하셔가지고 공기청정기를 또 이렇게 간지나게 위쪽에다 어, 공기청정기야.
공기청정기를요? 우와.
거기에다가 이게 백만 원 정도 하는 거거든.
이게요?
안드로, 어, 안드로이드 오토 막 유튜브도 다 볼 수 있고 최첨단이야 얘는.
우와. 우와, 최첨단, 최첨단.
그 다음에 인기 많은 요거 브라운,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시트. 와.
<laughs> 그리고 이제 모하비가 고질병이 좀 있잖아.
그쵸.
너 알고 있냐?
저 알고 있죠.
알고 있어?
알, 알고 있어요.
<laughs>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이제 모하비의 고질병이 뭐냐면은 저속에서 미션 튕김 이런 거 있잖아. 근데 그 원인이 뭐냐면은 솔레노이드 밸브 때문에 그러거든.
알고 있죠. 어, 맞아요.
그거를 교환을 해 놓으셨고, 거기에다가 또, 또 고질병 하나 더 있거든.
오!
심각한 거.
심각한 거요?
어.
에어컨.
에이, 에어컨은 칠 인승에서 나타나는 거고 얘는 오 인승이야.
아, 오인승이에요?
그러면 이제 빠졌지 그거는. 그거 하나 더 있잖아.
네.
빨리, 아, 빨리 얘기해줘.
아, 이거 빨리 얘기해줘요.
<laughs> 오일 필터 하우징에서 이제 누유가 심하잖아.
<laughs> 왜 자꾸 물어봐. 아.
최근에 오일 필터 하우징까지 그게 한 팔십에서 백 정도 수리비 들어가거든.
오, 다 고쳤네.
어, 다 고쳤어. 거기에다가 진짜로 이게 디젤차인데 너무 정숙해.
오, 조용해요.
정숙하지? 그래, 조용해. 오늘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와, 상태 끝내줍니다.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지인분이 병적 관리해 주신 오늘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와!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너무나도 멋진 디자인으로 사랑받는 사륜구동의 제왕, 에스유브이의 제왕 더뉴 모하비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최고 등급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제 가까운 지인이 실제로 운행하던 차량이고요. 고질병 수리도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 솔레노이드 밸브 그리고 오일 필터 하우징까지 다 교환해 놓은 차량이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있잖아요. 그것도 한 돈 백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좋은 걸로 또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위쪽으로는 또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다 보니까 이분이 또 가정에 또 자식에 대한 사랑이 가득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요, 공기청정기까지 설치해 놓은 차량이고요. 그만큼 차량 상태, 관리 상태 끝내주는 차량이고요. 가격 또한 저렴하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나도 멋진 더 뉴 모하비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된 기아의 더 뉴 모하비 삼 점 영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옵션 또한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그리고요, 관리 상태가 진짜 끝내줘요. 진짜 디젤임에도 불구하고요, 엔진 소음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뭐 디젤 특유의 떨림까지 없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또 그 떨림 때문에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힘 넘치잖아요. 그리고 브이 식스 육 기통 엔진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요, 강가 방어도 너무나도 좋은, 너무나도 디자인적으로 이쁜 각진 디자인도 많이 사라졌잖아요. 그래가지고요, 이제 남자다움의 상징, 자, 더 뉴 모하비 차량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자, 얘가 주행거리가 십육만 킬로미터를 좀 넘어선 차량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자, 전면 유리 상태는요, 진짜 돌틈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사용감마저 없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죠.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후드잖아요. 예, 본닛 부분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미세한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합니다. 자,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기아의 엠블럼이 싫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또 특유의 모하비의 엠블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릴의 크롬 부위도요, 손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미세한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범퍼 하단 부위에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모하비 차량이 또 옵션이 그렇게 풍부한 차량은 아니야. 또 이 디자인하고 또 감성으로 타는 차가 또 모하비 차량이잖아요. 자, 그러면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모하비 차량이 또 이제 오프로드 전용으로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뭐 낚시라든지 캠핑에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외장이 깨끗한 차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하지만 이 차량 외장 상태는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휀다 부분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보니까 또 점원이라는 배지를 달고 있는데요. 또 이제 이 모하비 차량이 수식어가 있잖아요. 조선의 지바겐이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자, 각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멋진 모하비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아주 깔끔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팔 인치 크롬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관리는 너무나도 잘해주셨는데요. 주차 흠집도 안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여기 고질병이 있거든요. 조금 일어나요, 크롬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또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스댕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앞도어 쪽은요 깔끔해요. 하지만 여기 미세하게 흠집 보여지고 있는 거 하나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적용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뒷도어 쪽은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쿼터까지 도장 상태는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 형의 자, 십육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외관 상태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광발, 자, 블랙이기 때문에 광발이 죽어있으면 또 보기 싫거든요. 자, 이 차량 광도 반딱반딱하게 살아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해요. 정말로 전차주님께서 휠 관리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자, 크롬이 진짜로 막 일어나가지고 보기 싫거든요, 잘못 관리하면. 하지만 휠 상태까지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를 확인하실 때는 바깥쪽에서 확인하시면 잘 확인이 안 됩니다. 자, 안쪽으로 열었을 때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재시공을 한번 해주신 것 같아요. 썬팅 상태까지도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렇게 가족애가 좀 있는 분이라서 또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 노약자분들이라든지 이제 어린 아이들이 탑승을 할 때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밟고 탑승하시면은 또 편하게 탑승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야, 실내 이 브라운 시트 미쳤다. 또 이제 모하비 차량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시트가 또 이 브라운 시트거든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멋진 모하비 차량 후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십팔 년형 더 뉴 모하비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흠집 안 보여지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엠블럼 이쁘게 잘 관리해 주셨습니다. 자, 사륜구동 모델이잖아요. 모하비 사륜 빠지면 모하비 아니거든요. 자, 그만큼 캠핑, 낚시, 그리고 험로를 달릴 때 너무나도 좋은 사륜구동 시스템의 또 자랑이잖아요. 험로 달릴 때 주행하는 그 유튜브 영상들이 많이 있어요. 보면은 와, 진짜 짜세 나온다, 간지 나온다라는, 그러니까 모하비를 타는 이유가 그거 같아요. 자, 정말로 사륜구동 시스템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자, 브이 식스 삼 점 영 사라져가는 브이 식스 삼 점 영 차량 중에서 유일하게 또 남아있는 차량이잖아요. 지금은 이제 모하비가 단종됐지만 그래서요 가치가 더 상승했습니다. 찾으시는 고객님 너무 많고요. 가격 방어까지 너무나도 좋은 모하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더 뉴 모하비 차량은요 전동 테일게이트 안 들어갑니다. 자, 이게 순정이에요, 순정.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측면 부위도요, 크게 흠집 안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은 아니고요. 자, 오 인승 모델입니다. 안쪽으로 수납 공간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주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또 이제 차박 캠핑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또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겠죠. 자, 공간감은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실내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자, 공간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 진짜로 공간 진짜 널찍해요. 뭐 한 세 명에서 주무셔도요, 넉넉하게는 아니지만 이렇게 삐좁게 좀 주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공기청정기까지 <laughs> 적용되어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 아주 쾌적합니다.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여기 높다, 전고도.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진짜 이동해 볼게요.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휀다 부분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는요, 와우, 전차주님 진짜 관리 잘 해주셨나봐요. 주차 흠집 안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런 곳에서 또 전차주님의 애정이 또 느껴집니다. 주차하시다 보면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쑤잖아요. 이 차량 주차 흠집도 없이 휠 상태마저 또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스댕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은 아우, 이게 칠은 까진 건 아닌데 미세하게 문콕 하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으로도 문콕 한 두 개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모하비 치고요. 모하비 차가 원래는 좀 험한 길을 많이 다니는 차량이기 때문에 흠집들이 좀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크게 흠집 안 보여지고 있고요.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요, 깔끔해요. 진짜 주차 흠집 없이. 야, 진짜로 전차주님 주차하실 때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질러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와우, 용도 이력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만 칠십만 원 정도 있더라고요. 자, 그거 빼놓고는 완전 무사고라고 말을 해도 틀린 말이 아닐 정도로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엔진 상태면 엔진 상태, 미션 상태면 미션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하비 차량이고요. 자, 그럼 상태 점검부 두 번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까지 미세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고질병 수리까지 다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해 주셔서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너무나도 이쁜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자, 모하비 차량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더 뉴 모하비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브라운 시트는요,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시트 상태는요, 약간의 여기 흠집 보여지는 거 빼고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자, 고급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퀼팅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자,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넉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썬팅 상태도 한번 봐주세요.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가을 분위기까지 나는 것 같아요. 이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너무나도 아늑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윈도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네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사륜 구동을 제어할 수 있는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후측방 경보, 그리고 전동 telescopic 이음 없이 잘 동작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빠르게 실내 탑승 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디젤 엔진임에도 불구하고요, 진짜 정숙해요. 저 핸들의 떨림 전혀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정숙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그만큼 전차주님이 관리도 너무나도 병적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도 너무 쾌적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도요, 어우, 깔끔해요. 뭐 스티커 흔적이라든지 끈끈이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우, 핸드폰 거치대도 뭔가 간지가 나는 것 같아. 야, 너무나도 좋은 거로 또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자, 요건 뭐냐면요, 공기청정기를 이제 제어할 수 있는 거예요. 공기청정기 리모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상태는요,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육만 팔천오백삼십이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해요. 전차주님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나봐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레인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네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공조장치도 이렇게 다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올인원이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화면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팀의 뭐 네이버 내비, 구글 내비, 모든 내비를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요새 보험료 감면 받잖아요. 안전운행 하시고 지도 편리하게 이용하시면서 또 점수 쌓으시면은 칠십 점 이상이면 보험료 팔 퍼센트 감면 받고요. 백 점일 때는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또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공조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코 모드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 핸들 열선, 그리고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 넘어가시면 유에스비 포트, 억스 단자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역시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설치하면 이렇게 유도선 움직이는 거 흔치 않거든요. 그만큼 좋은 안드로이드 오토 적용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밑에 쪽 보시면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armrest 공간 안쪽으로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와, 진짜로 다른 거 빼놓고요, 엔진 소리 너무 정숙해요. 자, 떨림 없고요. 자, 그만큼 너무나도 관리 잘해주신 더뉴 모하비 차량 나가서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상남자 형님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육 기통의 더뉴 모하비 차량이었습니다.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관리했구나 라고 느껴지는 더뉴 모하비 차량이었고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자, 흔하지 않은 더뉴 모하비 차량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된 기아의 더뉴 모하비 삼 점 영 사륜구동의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안쪽으로는요, 공기청정기와 또 안드로이드 오토가 시공이 돼 있는 고질병까지 다 완벽하게 수리해 놓은 더뉴 모하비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육백팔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입하시고요, 속 안 썩이고 즐겁게 타실 수 있는 차박 캠핑용으로 왔다인 더뉴 모하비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요, 형님. 타시고 단풍 구경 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